서울 용산구가 지구단위 계획을 새롭게 손질합니다. 기존 한 개였던 계획구역을 십 년 만에 여섯 개로 나누는 재정비안이 서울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. 서울역과 용산역, 삼각지역, 남영역, 한강로 동측, 용산전자상가까지 각 지역 특성에 맞춰 개발이 가능해집니다. 전반적인 행정 절차가 빨라지고 주민 불편도 크게 줄 전망입니다. 특별계획구역도 손봤습니다. 캠프킴 부지는 신규 지정의 개발 기반을 마련했고 장기간 지연된 용산우체국 주변 구역은 해제했습니다. 노후시설이 많은 용산전자상가 일대는 열한 개 특별계획구역으로 촘촘히 나뉘며 새 산업을 유치할 준비에 들어갔습니다. 여섯 곳은 이미 시 심의를 통과했습니다. 증축 허용, 공동개발 해제, 용적률 완화 등 규제도 크게 풀려 건축 개선 요구가 한층 반영됩니다. 용산구는 이번 분할을 미래 신도심으로 도약하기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상 용산정책연구소였습니다.